안녕하세요. 새로운교회 유튜브 방송 세상의 수많은 이슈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의 이야기, 과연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듣다보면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듣다보면 MC 양지미입니다. 저희가 지난 방송에 3대 종교죠. 이슬람교, 유대교, 그리고 기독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었고, 더 나아가서 또 우리 개신교와 그리고 카톨릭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봤는데요. 네, 오늘은 저희가 또 새로운 주제를 갖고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부분일 수도 있는데 바로 종교개혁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 공부하나요? 궁금해하나?
우리 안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종교개혁?
우리만 궁금해.
<laughs> 아, 진짜 궁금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해하는 게 있어서, 예. 그래서 이번에 준비하면서 뭐 이것저것 좀 많이 찾아보게 돼서 좋았었고, 그리고
지미가 학구파야, 생각보다.
와우.
아니에요.
학구파야.
옛날에 영재였잖아요.
그러니까
영재
<laughs>
영재였지.
교육원 들어가고.
그럼요.
아닙니다. 네.
과천에서 이름 날렸던 영재.
네. <laughs> 네, 이번에 종교개혁 하면서 우리가 또 더 나아가서 우리 또 루터 형님과 또 칼빈 형님에 대해서 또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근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laughs>
소개해 주시면서 우리 근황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새로운교회 배승언 목사입니다. 저도 뭐 지난주? 뭐 매주 사실 새로운 게 없어요, 요즘에는.
맞아요.
왜냐하면 뭐 전부 다 이 social distance하고 집에 갇혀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뭐 새로운 것보다는 일상의 반복을 어떻게 잘 해야 되나. 그래서 요즘에 어떻게 보든 일상에서 반복을 좀 더 알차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요즘에 좀 가족들이 좀 답답해 하더라고, 집에 있는 거를.
맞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뭐 나갈 수도, 나가는 거야 뭐 장 보러 나가고 뭐 교회 사역하러 나가고 이게 다긴 한데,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일상을 좀 더 이렇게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요즘 좀 그런 고민이 좀 되는 좀 시간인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다 보니까 또 많이 그렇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우리 또 우리의 핫스타, 슈퍼스타.
핫스타일.
Yes. Hello, こんにちは. Xin chào. 저 buongiorno.
<laughs> 왜 이렇게 얼굴 빨개 오늘?
듣다 보면 달콤 sweet 달달한 화이트 초콜릿 모카 같은 남자 데니얼 라이브러리 한이에요.
라이브러리로 이제 middle name 바뀌셨네.
네, 추가됐습니다.
근데 이게 나만 느끼는 건가? 우리 명한이가 한 잔 하신 것 같은데 오늘 왜 이렇게 얼굴 빨개셔요?
아, 제가 오늘 아침부터 너무 또 기도에 집중하다 보니까 얼굴이 좀 빨개졌습니다.
그렇군요. 아, 근데 여기가 엄청 더워요.
네, 맞아.
지금 미국, 그러니까 미국이라 그러긴 그렇죠. 이 캘리포니아가 지금 최근에 들어와서 최근 한 주간 거의 뭐 90도 이상을 매일 찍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엄청 덥고, 그리고 저희 교회가 또 엑스트라로 덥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저희가 여러분 보시면 굉장히 fancy해 보지만 사실 저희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도네이션 부탁드립니다. <laughs> 여러분이 도네이션 하실 때마다 저희는 자막에 이름을 띄워드립니다.
<laughs> 뭐야?
네.
이거 약간 이단인데?
저희는 교회가 아닙니다. 저희는 듣다보면 팀이기 때문에 여러분 도네이션 해주시면 저희 에어컨도 바꿀 수 있어요.
아니 교회 이름이 지금 오른쪽 왼쪽 위에 지금 새로운 교회라고 나가는 걸 교회가 아니야 지금.
야, 교회 이름 왜 떠? 야, 교회 이름 왜 떠? 야.
어?
<laughs> 어쨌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근황 왜 저의 물리지 않는 건가요?
아, 이제 물어볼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지내나요, 한 주간?
<laughs> 되게 피곤하네요. <laughs> 오늘 되게 피곤하네요. 어쨌든 뭐 저는 요즘에 그거에 빠져 있어요. 여러분, 미스터트롯.
내 젊음의 빈 노트에 무엇을 그려야 할까?
아, TV
제가
한국에서 난리더만.
프로그램이죠.
그쵸. 제가 뭐 트로트는 저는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싫은데 그 사람들 있잖아요. 그 top seven의 사람들. 그쵸.
임영웅 뭐 이런 애들죠.
임영웅 뭐 몰라 이름도 잘.
김호중.
네.
근데 그 분인데 너무 인생이 마치 나를 보는 것 같아. 막 고생하고 막 택배 상하차 내리고 막 힘들고 그런 거
삶이,
근데 너랑 다르, 명환이랑 같나?
보면서
걔들은 성공했잖아 그래도. 아,
뭐
<laughs>
명환이도 성공했죠.
명환 형제 성공했죠.
명환이 성공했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명환이도 성공했죠.
네.
어쨌든 그런 거 보면서 참 오랜만에 연예인들 중에서 좀 사람 냄새가 나는 연예인이 아닌가.
또 그분들이 뭐예요?
타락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와서 노래 부르는 거예요?
그냥 별걸 다 해요 요즘에.
뭐 예능도 하고 뭐
네, 라디오스타도 나오고.
아, 이게 무슨 그 트로트 경연대회가 아니에요?
그건 끝났고,
아, 그걸 했어요. 근데 이제 그걸로 뜬 거예요.
아, 그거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본 게 이제 아는 형님의 2회 나왔더라고요. 아는 형님 보고 라디오스타 지금까지 봤어요.
아,
그리고 이제 그 4명에서 하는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이라고 있어요.
라디오스타도 나왔어?
여러분, 뽕숭아학당 PD님 연락을 기다립니다. 저도 붐처럼 잘할 자신 있습니다.
<laughs>
네, 부 선생님으로 조교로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재밌더라고요.
쉽지 않을 거야. 그 사람들이 보는 걸.
네, 여러분 추천합니다.
한 번도 안 봤어요, 저. 근데 진짜 명환 형제 오늘 얼굴 좀 빨갛네요.
그러니까 명환이가 지금 약간 피곤해.
네.
제가 저 한번 잡아보세요.
명환을 잡아주세요, 우리 잡아주세요.
와,
빨개요.
그러니까 얘가 이거 한 잔 한 거 같아.
내가 아니 갑자기 내가 아까 오디오에서 약간 문제가 나니까 거기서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아, 험난하셨군요.
네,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우리가 이거 뭐 다른 얘기인데 우리가 그 우리 한 PD가 이번 주에 그 우리의 그 지금 방송을 보는 그 비율을 얘기를 해줬잖아요.
아, 예, 맞아요.
우리끼리 얘기지만 근데
네, 네.
네네네.
내가 그때 보기로는 남자가 80%,
80%.
<laughs> 맞습니다.
여자가 20%.
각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PD가 우리 군인 방송이냐고. 이거 거의 국군 방송 느낌이 나는데 우리 남자들이 많이 듣는 것 같아.
<laughs> 너무 너무 심한 거, 8대 2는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뭐 그렇지.
그러니까 저희가 예쁜 애가 한 명 있으면 돼요.
그러면 남자가 더 늘어나죠.
그러면 우리 이제 어쨌든 우리는 지금 주 고객이 남자니까.
아, 예쁜 애라고 말하는 건 이제 자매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 반대가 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지. 내 말은
잘생긴 그러니까
아, 그렇지.
잘생긴 형제가 있어야지 여자분들이 보죠.
자매들이 거부감이 드나 봐, 우리 얼굴이.
그렇지. 아니 거부감이 드는 데다가 막 우리가 결국 남자처럼 막 갖다 쳐박고 이러니까 말들이나 이러니까 더 힘든 거지. 약간 예를 들어서 임영웅 같은 친구가 하나 와가지고 앉으면 확실하게 이게 비율이 확 늘어나겠죠.
그러겠죠.
대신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한 PD만 들어와도 좀 비율이 늘 수도 있어.
와우.
한 PD만 들어와도.
한 PD가 그렇게 사실 되게 잘생긴 층이 아니었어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되게 개척을 하면서 워낙 물이 좀 흐려지다 보니까 한 PD가 약간 독보적으로 떠올랐어.
그래요? <laughs>
원래 그전에는 얘가 별게 아니었거든.
여기가 평균 미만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희 교회 오시면 그냥 다 평균 이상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십시오. 보십시오. 얼굴 빨간 거 봐. 홍익인가 홍익인가.
<laughs> 홍익인간 전봉두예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상보가 개척을 빨리 서둘렀다는 얘기도 있어요. <laughs> 빨리 이제 자기가 장악하겠다.
그래서 결혼도 성공하고.
그렇죠.